오늘은 저녁은 그냥 좀 웰빙식으로 된장, 그 다음에 계란, 그 다음에 상추, 산더미, 그 다음에 밥 이렇게 먹, 먹을게요.
아야, 아야. 밥 줘, 했잖아.
같이 먹어 그냥 두 개 같이. 상추 엄청 많이 해갖고 먹어봐.
아유, 여기 근데 물이.
물 빼고 있어 지금.
그러면 안 빠져.
아니야, 빠지고 있어 여기.
뒤로 이렇게 했나.
아니지. 빨리 뒤집어줘. 아니야 그건. 제가 맞죠 여러분? 물이 이렇게 빠지지.
양재기라도 했어야지.
기껏 열심히 씻으니까 또 밥 오래된 걸 왜 굳이 드시는지 이유가 뭐죠?
아, 밥이 없어요.
이렇게 일부러 불쌍하게 연출하고 싶어서?
밥이 없는데 배는 고프고.
여기 있잖아. 이걸로 먹어.
에이. 돈 많이 산 사람이 나쁜 거 먹어. 음. 음.
우는 것 같아.
된장이 너무 맛있어.
아, 나도 먹어야겠다.
아우, 음.
뭐, 안 찍어 이제. 저도 이제 먹어볼게요. 저도 이제.
음.
아, 영. 아무리 그래도 어? 예의가 있는데 시청자들에 대한. 왜 이렇게 불어서 나오지? 나 이렇게 안 생겼는데?
그래 생겼어.
아니야. 내가 실물이 더 나아.
아유, 된장 너무 맛있어.
상추를 이렇게 하고. 아, 진짜 약간 화질이 안 좋아.
고추, 청양초. 이거를 여기다 좀씩 넣어서 먹는 거야.
아, 나 매운 거 못 먹어. 이렇게 하고요. 아! 아! 음, 맛있다. 여기 보고, 여기.
음.
맛있어 보여.
음. 음.
너무 매울 것 같아.
청양청.
계란이 너무 빡빡해.
원래 그래서.
오래 놔둬서?
아, 아유, 이거 엄청 많네. 음, 안 매운 거.
안 먹어, 그냥. 나는 고추 무서워. 매운맛 혀가 아파. 아시죠? 이번에 상추. 저는 아기 혀라서 청양초 안 먹어요.
아, 매워. 아, 또 많이 익었네.
음.
음. 정신이 바짝바짝 맛이네. 아우.
음.
조그마한 거 이렇게 잔뜩 해갖고 된장.
너무 많아. 경쟁심도 생겨. 내가 더 많이 싸먹을래.
밥을
내가 더 많이.
야, 이렇게. 응? 응?
음. 울어, 왜? 아니, 안경 벗은 게 더 이쁘지. 그래도 그래.
된장 진짜 맛있어.
추하다, 추해. 음.
아, 고추 너무 맵다. 아, 이건 못 지르겠다.
맛있어. 음, 진짜 매워. 음. 맛 좀 보지.
아, 맵다.
음, 정말 이영자의 육십 개 치킨.
미영자 거, 아이, 선전이 이상하게 해서 맛없어.
어, 어, 아니야, 아니야. 지금 찍고 있어서 말 조심.
맛없이 찍었네. 뭐가 다 먹었지? 이게
음. 어, 매워. 치킨 이렇게 맵냐? 야, 하나 먹어봐. 음, 맛있게 매워. 이게 이렇게 보이면서 먹어야 더 맛있는데.
음. 미안해, 좀 이게 다 못 지르겠냐? 한 박스 있잖아.
뺏기서 엄마가. 찢는 게 귀찮아서. 찢는 게 참 귀찮아요. 이게.
엄마가 좀 먹고 살겠다는데. 음.
음, 다리 찢었어.
음.
너무 작아. 음. 상큼해. 여기가 무슨 농장이지?
이거를 손님 때문에 이걸 냅뒀다가 딱딱해졌어. 여기 성, 성진 농장인가 야.
아, 그래? 충주 성진농장 상추인데요. 남동생 친구네 농장인데 이거 줬어요. 먹으라고.
이게 서울로만 싹 가. 충주에 하나도 안 나온대.
음.
진짜.
뭐지? 유기농.
현철이가 막창집에 된다 그랬어.
거기에 주는 거야.
아니야, 거래처라서.
하나도 안 나온다 그랬는데?
거짓 정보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.
서울 큰 백화점에 들어간다 그랬는데?
충주에도 있어. 충주에서 달라는데 굳이 안 주진 않겠지?
응.
누가 다 먹었지? 나지. <laughs> 나 여기 상추 있어.
이거 못 찍어 먹는 거야.
음. 아, 매워.
왜 저거 안 갖고 왔어? 너 먹을 거.
음.
나지. 아.